어, 여러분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어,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고 있어요. 허나 많은 사람들이 어, 눈치조차 채지 못합니다. 어, 내 안에 내적 감동이든, 그러니까 이제 어, 생각으로 역사하든 또는 귀로 들리는 음성이든 정말 사탄은 어, 하와만 어, 삼킨 게 아니라 지금도 제이의 음, 남자건 여자건 제이의, 제삼의, 제사의, 제백의, 제천의, 제만의, 제백만의 엄청난 사람들의 또 다른 하와를 어, 낳고 있는데도 또 다른 하와를 삼키는데도 정말 많은 목사님들이 사탄의 전략을 음, 꿰뚫지 못함으로 인해서 많은 영혼들이 사탄의 밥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어, 어떤 음, 직분을 떠나서 직분을 떠나서 어떤 여러분들의 어, 어, 뭐랄까요, 선생된 자가 여러분들이 전화만 해도 어, 여러분이 무슨 목적으로 전화했는지를 간파하고 있다면 전화하자마자 어, 네가 나에게 지금 무슨 목적으로 전화했는지 내가 다 알아. 네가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전화했는지 내가 다 알아. 네가 오늘 나를 만나려고 음, 어떤 마음으로 나왔, 나왔는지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런 분이 여러분들 곁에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 자신이 그런 당사자일 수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하는 당사자예요. 네, 백발백중 귀신입니다. 어, 무당들이 하는 전법이거든요. 무당들이. 무당들이 이렇게 손님이 들어오면 아이고 집안에 우환이 있구만. 네, 귀신이 그것을 제공하거든요. 어, 무당 안에 있는 악한 영이 무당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무당에게로 이끌어서 같이 멸망시키려고 무당 안에서 역사하는 어, 악령이 그렇게 그런 영적 정보들을 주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무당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다인 양 그냥 그렇게 살아도 괜찮은 것인 양 그냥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무당의 역사에 어, 속아서 많은 어, 믿지 않는 자들이 또 믿는 자들도 무당한테 가서 여러 가지를 묻죠. 무당이나 무당에게 가서 묻는 자나 다 멸망할 자들이죠. 아무튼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안다는 그런 목회자, 그런 사모님, 그런 장로님, 그런 집사님이 계시다면 거리를 두세요.
네가 오늘 교회 오는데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내가 다 알아. 네가 지금 내 앞에서 커피를 먹고 있는데 네가 어떤 마음으로 앉아있는지, 앉아있는지 내가 다 알아. 이런 목회자, 사모님, 장로 또는 집사님, 권사님이 계시다면 거리를 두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어느 때까지 기도하고 또 어, 그러한 감동을 받지 말라고 하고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권면하되 어, 듣지 않으면은 어느 기간 동안 음, 그가 돌이키지 않으면은 어, 그와의 교제를 끊어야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도 먹힙니다. 아무튼 정말 엄청난 사람들이 귀신의 가르침을 쫓는 이 마지막 때 정말 깨어서 기록된 말씀 안에서만 우리가 걷기를 소망합니다.